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 미르체아 엘리아데의 흥미로운 분석을 좀 따라가 보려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세계 종교사상사 일부를 통해서 할 건데요. 우리가 잘 안다고 생각했던 초기 이스라엘 종교가 사실은 얼마나 복잡하고 또 역동적으로 형성되었는지 창세기부터 사사시대까지 그 여정을 함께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자료가 정말 흥미로운 시각을 제공하죠.
네. 익숙한 이야기 속 숨겨진 의미와 놀라운 변화들, 이런 걸 발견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맞습니다. 고대 근동이라는 뭐랄까 거대한 신화와 종교의 용광로 속에서 이스라엘만의 독특한 야훼 신앙이 어떻게 싹트고 또 주변 문화와 부딪히고 섞이면서 발전해 나갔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렇죠.
단순히 성서 이야기를 요약하는 걸 넘어서 그 생각의 뿌리랄까 그 변화의 맥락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그런 기회가 될 겁니다. 아마 당신이 아 하고 무릎을 치게 될 만한 그런 지점들이 있을 텐데 놓치지 않도록 제가 옆에서 좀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창세기 앞부분, 그 유명한 창조 이야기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풀어가 보죠.
네, 좋습니다.
창세기에는 흥미롭게도 창조 이야기가 두 개나 등장하죠. 1장은 하느님, 그러니까 엘로힘이 말씀으로 혼돈에서 질서를 만들면서 세상을 창조하는 뭔가 좀 장엄하고 체계적인 그림 같아요.
네, 맞아요. 보시니 좋았더라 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죠.
그렇죠.
첫 번째 이야기, 그 자료에 따르면 보통 사제계 문서로 분류되죠. 이건 질서와 완결성을 아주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메소포타미아 창조 신화, 뭐 에누마 엘리시 같은 걸 보면 신들끼리 막 싸우고 그 패배한 신의 몸으로 세상을 만들잖아요.
네, 그런 전투적인 내용들이 있죠.
근데 창세기 1장은 그런 폭력이나 갈등이 전혀 없어요. 오직 신의 말씀으로 창조가 이루어진다는 점이 아주 독특해요. 뭐 악의 세력 같은 건 아예 등장하지 않고 창조 자체가 선하다 이렇게 선언하죠. 이건 당시 혼돈과 폭력이 세상의 근원이라고 봤던 주변 문화에 대한 뭐랄까 강력한 신학적 반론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인간을 신의 형상, 즉 이마고 데이로 만들었다는 선언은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굉장히 획기적인 생각이었죠.
그런데 바로 다음 장, 2장이죠. 자료에서는 야훼 문서라고 부르던데 이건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훨씬 더 소박하고 좀 인간적인 느낌이랄까요?
그렇죠. 야훼 하느님이 마치 도공처럼 진흙으로 직접 아담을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잖아요. 배경도 좀 사막 같고 에덴 동산도 등장하고요. 여기서 인간은 동산을 일구고 지키는 존재로 그려지네요.
맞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건조한 환경 속에서 생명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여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진흙으로 사람을 만드는 모티프 자체는 뭐 다른 고대 문화에도 있긴 한데 여기서 아담의 갈비뼈로 이브를 만드는 이야기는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아, 그 부분은 어떤 해석이 있죠?
엘리아데는 이걸 태초의 인간이 가졌던 양성성, 그러니까 남성성과 여성성이 분리되기 이전의 완전한 상태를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양성성이요?
네. 분리 이전의 온전한 하나됨을 보여준다는 거죠. 많은 신화에서 신들이나 최초의 존재가 양성성을 지닌 것으로 묘사되는데 이게 뭐냐면 대립되는 것들의 조화를 통한 완전함, 이런 걸 상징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에덴 동산 이야기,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뱀의 유혹. 이건 뭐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잖아요. 그렇죠. 워낙 유명하죠.
그런데 엘리아데는 이걸 단순히 따먹지 말라는 걸 따먹어서 벌받았다, 이런 교훈적인 이야기로만 보지 않고 길가메시 서사시처럼 불멸을 얻는데 실패한 이야기로 해석하는군요.
네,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지식 혹은 앎이라는 것이 단순한 정보 습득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바꿔버릴 수 있는 뭐랄까 실존적인 힘을 갖는다는 거예요.
아,
뱀의 유혹도 잘 보면 너희 눈이 밝아져 하느님처럼 되어 선악을 알게 된다 이거잖아요.
네, 맞아요. 신처럼 된다는 유혹.
결국 금단의 열매를 먹은 행위는 피조물이 창조주의 경계를 넘어서려는 시도로 해석되고 이게 나중에 원죄 사상의 뿌리가 되는 거죠. 엘리아데는 이런 해석이 점차 야훼의 유일성과 절대적 권위를 강조하는 방향으로 강화되었다고 봅니다. 신처럼 되려는 욕망 자체가 가장 큰 죄가 되는 거예요.
낙원에서 쫓겨난 뒤 이야기는 좀 더 어두워지네요. 인류 최초의 살인, 카인과 아벨 이야기인데요. 땅을 가는 농부 카인하고 양을 치는 목동 아벨, 이 둘의 갈등으로 그려지는 게 흥미로워요.
네, 카인이라는 이름이 대장장이를 뜻할 수도 있다는 해석은 좀 주목할 만합니다.
대장장이요?
네, 고대 사회에서 대장장이는 불과 금속을 다루는 신비로운 기술 때문에 존경받기도 했지만 동시에 두려움의 대상이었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어쩌면 이 이야기는 유목 생활을 더 이상적으로 보고 정착 농경 문화나 기술 발전에 대한 어떤 경계심 이런 걸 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카인은 성을 쌓고 도시를 세우고 또 그의 후손들은 악기나 금속 도구를 만드는 기술자로 나오죠.
그러네요.
아이러니하게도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문명의 시초와 연결되는 셈이에요.
그 뒤에는 사람들이 엄청 오래 살았다는 족보가 쭉 나오고 그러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해서 네피림이라는 거인 영웅들을 낳는 이야기가 불쑥 끼어들죠.
음,
이건 좀 뜬금없게 느껴지기도 해요.
그렇죠. 이 타락한 천사 이야기는 후대 문서에 더 자세히 나오긴 하지만 엘리아데는 이게 성서기록 이전에 이미 널리 퍼져 있던 신화 조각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 원래 있던 이야기일 수 있다.
네. 다른 문화권 신화에도 신과 인간 사이에서 영웅이 태어나는 영웅시대 모티프는 흔하게 발견되거든요.
중요한 건 성서 편집자들이 이런 신화적 요소들을 완전히 삭제하지 않고 남겨뒀다는 점이에요. 결과적으로 야훼에게도 뭔가 인간적인 면모를 부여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승 자체를 존중한 거죠. 어쩌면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게 뭐 그렇게 이상한 이야기가 아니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침내 대홍수 이야기가 펼쳐지죠. 인간의 죄악 때문에 하느님이 세상을 창조한 걸 후회하고 노아 가족과 동물들만 방주에 태워서 살린다는 정말 엄청난 스케일의 이야기잖아요.
네, 메소포타미아의 홍수 신화, 특히 그 길가메시 서사시와 놀라울 정도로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아마 당시 사람들이 잘 아는 이야기였을 거예요.
네, 비교하는 글들을 많이 봤어요.
하지만 여기서 엘리아데가 강조하는 건 이스라엘이 이 이야기를 그대로 가져온 게 아니라 재해석했다는 점입니다.
재해석이요?
네, 단순한 자연재해나 뭐 우주적 순환, 그러니까 파괴와 재창조 같은 걸로 본 게 아니라 인간의 도덕적 타락에 대한 야훼의 심판이자 또 야훼가 이끌어가는 성스러운 역사의 한 사건으로 의미를 부여한 거죠. 예를 들어 바빌로니아 신들은 홍수에 휩쓸린 인간들을 보면서 막 슬퍼하고 두려워했다고 나오는데 야훼는 오히려 인간의 죄를 엄중히 묻고 순종을 요구합니다. 이건 이후 모세 시대 율법의 성격을 좀 미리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홍수 이후에도 인간의 도전은 계속되네요. 이번에는 하늘에 닿는 탑, 바벨탑을 쌓려고 하죠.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땅의 흩어짐을 면하자 이러면서요.
네, 이건 역시 인간의 교만, 오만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해석됩니다. 야훼는 인간들이 한마음으로 뭉치면 못할 일이 없겠다고 보고 언어를 뒤섞어서 서로 소통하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흩어버리죠.
네.
엘리아데는 이것 또한 당시 메소포타미아의 거대한 신전탑, 지구라트라고 하죠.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통로로 여겨졌던 그런 상징물을 야훼 신앙의 관점에서 비판적으로 재해석한 것이라고 봅니다.
아, 지구라트요?
네, 인간 스스로 하늘에 오르려는 시도를 신에 대한 도전으로 본 거죠. 기존 신화를 차용하되 그 의미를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그런 방식인 거예요.
들어보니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는 마치 거대한 서막 같네요. 고대 근동의 여러 신화적인 이야기들을 가져와서 선택하고 비틀고 또 야훼 신앙의 관점에서 재해석하면서 세상과 인간은 왜 이 모양 이 꼴인가 이걸 설명하는 이스라엘 버전의 태초 이야기랄까요?
아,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 이후에 펼쳐질 이스라엘 민족만의 성스러운 역사의 기초가 되는 거죠.
네.
네, 엘리아데가 여기서 이스라엘 종교 사상의 독창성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냥 주변 이야기를 베낀 게 아니라 자신들의 신앙 체험에 비추어서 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끊임없이 의미를 재창조해 나갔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전과는 다른 하느님과 선택받은 민족의 관계에 초점을 맞춘 새로운 유형의 종교적 세계관을 만들어낸 원동력이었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 말씀대로 창세기 12장부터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신화적인 태고 시대를 벗어나서 아브라함이라는 특정 인물이 등장하고 야훼가 그에게 직접 나타나 말씀하시죠. 네 고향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겠다고요.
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종교적 경험의 시작입니다. 인간이 신을 찾은 게 아니라 신이 먼저 인간에게 나타나서 명령하고 미래를 약속하는 것. 그리고 인간 아브라함은 그 부름에 전적으로 순종하죠.
네.
이것이 아브라함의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이 시기, 즉 족장시대 종교의 특징은 아버지의 하느님 숭배예요. 내 아버지의 하느님, 아브라함의 하느님처럼 특정 가문이나 개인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된 신이죠.
아, 개인적인 신?
그렇죠. 유목민들과 함께 이동하면서 그들을 보호하는 아주 가깝고 개인적인 신이었어요. 그러다가 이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그곳의 토착 최고신이었던 엘, 이게 그냥 신이라는 뜻의 일반 명사이기도 하지만 당시 가나안의 주신 이름이기도 했죠. 점차 하나로 여겨지게 됩니다.
아브라함이나 야곱 같은 족장들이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또 돌기둥을 세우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마세바라고 하던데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
야곱이 꿈에서 하늘 사다리를 보고 나서 돌베개를 세우고 베델, 하느님의 집이라고 부른 이야기도 유명하고요. 네, 마세바는 보통 신성한 장소를 표시하거나 신의 임재를 상징하거나 아니면 계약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돌기둥을 말합니다. 그냥 표지석이 아니라 종교적인 의미가 담긴 거죠.
그렇군요.
야곱의 베델 이야기는 그런 장소가 어떻게 신성한 공간, 즉 하느님의 집으로 인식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서 신적인 계시를 체험한 장소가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 이야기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렵고 좀 충격적인 부분은 역시 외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한 사건, 아케다인 것 같아요. 엘리아데는 이게 다른 민족들의 인신제사, 예를 들어 뭐 전쟁에서 이기려고 아들을 바친 모압 왕 이야기 같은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강조하는데 어떤 점에서 그런 건가요?
아, 그건 결정적인 차이가 동기에 있습니다. 다른 인신제사가 보통 어떤 목적, 뭐 승리나 풍요 같은 걸 얻기 위한 거래나 간절한 기원의 성격이라면 아브라함의 경우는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요?
그는 왜 이삭을 바쳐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고 그 행위를 통해서 무언가를 얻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이해할 수 없는 하느님의 명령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 하나로 행동했다는 거죠.
믿음.
이것이 엘리아데가 말하는 성스러움의 역설입니다. 신적인 것이 때로는 우리의 도덕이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심지어 끔찍한 범죄처럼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것이 신성하다고 믿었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아들을 살해하려는 행위에 불과했죠.
이 이해할 수 없음을 믿는 믿음이야말로 아브라함 신앙의 핵심이고 이후에 키르케고르 같은 철학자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와, 이렇게 강렬한 개인적 신앙 체험이 이제 모세 시대에 이르러서는 민족 전체의 경험으로 확장되는군요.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 모세의 극적인 출생과 성장, 그리고 미디안 광야의 떨기나무 불꽃 속에서 야훼를 만나는 장면은 정말 유명하죠.
네, 특히 불타는 떨기나무 사건은 아주 결정적입니다. 여기서 야훼는 자신의 이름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라고 밝히시죠.
네, 그 이름이 참 어렵죠.
이름 자체가 굉장히 신비롭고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절대적이고 초월적인 존재임을 드러냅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자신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아버지의 하느님과 동일시해요.
아, 연결시키는군요.
그렇죠. 즉, 족장들의 개인적인 신이었던 그분이 이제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신으로서 당신의 고유한 이름과 더 강력한 계획을 가지고 나타나신 거죠. 여전히 백성을 인도하고 보호하지만 동시에 다른 신을 용납하지 않는 질투하는 하느님으로서 절대적인 충성을 요구하는 훨씬 더 강력하고 때로는 좀 두려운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출애굽 사건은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10가지 재앙, 유월절 밤, 홍해, 혹은 뭐 갈대바다라고도 하죠. 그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 시내산에서의 계약. 물론 엘리아데도 이 사건들의 역사적 사실성에 대해서는 여러 견해가 있다고 언급하죠.
맞습니다. 모세라는 인물의 존재 자체를 의심할 필요는 없지만 그의 탄생 이야기, 그 갈대 상자에 담겨 떠내려가는 이야기는 사르곤 대왕 같은 다른 고대 영웅설화와 비슷한 패턴을 보여요.
아, 그런 패턴이 있군요.
네, 출애굽 사건 자체도 아마 소규모 집단의 경험이었을 수 있는데 이것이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핵심적인 기원 신화로 확대되고 다듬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엘리아데가 여기서 특히 주목하는 것은 이 역사적 사건 혹은 그 기억이 원래 유목민들의 봄맞이 축제였을 유월절 의례와 결합되었다는 점이에요.
아, 유월절과 연결되는군요.
네, 자연의 순환을 기념하던 종교적 행위가 민족 해방이라는 구체적인 역사적 사건을 기념하는 의례로 재탄생한 거죠. 이것이 바로 야훼 신앙이 기존의 종교 형태를 흡수하고 변형시키는 독특한 방식이라고 엘리아데는 분석합니다. 뭐랄까, 우주적 시간을 역사적 시간으로 바꾸는 힘이죠.
시내산에서 맺어진 계약, 그 핵심은 10계명이잖아요. 첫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인데 이걸 보면 당시에는 다른 신들의 존재 자체를 부정했다기보다는 여러 신들 중에서 야훼만을 섬기라는 요구, 그러니까 단일 신교에 가까웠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 정확한 지적입니다. 네. 당시 고대 근동의 다신교적인 환경 속에서 야훼 신앙이 점차 자신의 유일성을 확립해가는 과정이었던 거죠.
성서 자체에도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니까 뭐 이런 표현이 나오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계명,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는 것은 단순히 다른 신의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을 넘어서 야훼 자체를 눈에 보이는 형태로 만들지 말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아, 야훼의 형상 자체를 금지하는?
네, 야훼는 어떤 모습으로 고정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그의 행동과 역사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는 분이라는 선언인 거죠.
그런데 성서에서 야훼가 분노하거나 질투하고 또 기뻐하거나 후회하는 등 상당히 인간적인 감정을 보이는 모습도 나오잖아요. 근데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명령과 이런 묘사가 어떻게 공존할 수 있었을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엘리아데는 바로 그 점이 야훼 신앙의 특징이라고 봅니다. 야훼는 인간처럼 감정을 느끼는 듯 묘사되지만 그리스 신화의 신들처럼 뭐 인간의 조롱거리가 되거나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는 않죠.
네.
가족도 없고 오직 홀로 존재하는 절대적인 신입니다. 때로는 인간의 기준으로 볼 때 비합리적이거나 모순적으로 보이는 격렬한 분노나 행동들은 오히려 야훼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완전히 다른 분, ganz andere, 즉 전적 타자임을 역설적으로 보여준다고 해석합니다. 인간의 틀로 다 담을 수 없는 신성함의 표현이라는 거죠.
시내 산 장면 묘사는 정말 압도적이죠. 빽빽한 구름, 번개, 천둥, 나팔 소리, 연기 자욱한 산. 여기서 계약의 징표인 돌판을 넣은 언약궤와 이동식 성소인 회막에 대한 지시가 내려지고요.
네, 이 언약궤와 회막은 광야를 떠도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보이지 않는 야훼가 함께 계시다는 강력한 상징이었습니다.
이동하는 성소네요.
그렇죠. 눈에 보이지 않는 신을 상징하는 궤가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거죠. 흥미롭게도 이슬람 등장 이전 아라비아 유목민들에게도 이와 유사하게 신성한 천막이라 상징물을 앞세우고 이동했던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유목문화의 종교적 표현 방식이었을 수도 있죠.
자, 이제 광야 시대를 지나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착하는 시기로 넘어갑니다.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정착한 후 왕정이 시작되기 전까지의 혼란기, 바로 사사시대인데요. 엘리아데는 이 시기를 야훼 신앙과 가나안 토착 종교가 본격적으로 뒤섞이는 뭐랄까 종교 혼합주의, 싱크레티즘의 첫 단계로 보네요.
그렇습니다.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는 야훼가 아주 강력한 전쟁의 신으로 부각됩니다. 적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고 뭐 하늘에서 우박을 내려 돕는 등 직접 전쟁에 개입하죠.
네.
성전 개남이 나타나고 정복한 도시의 모든 것을 파괴해서 야훼께 바치는 헤렘이라는 관습도 생겨납니다.
그런데 일단 땅에 정착해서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큰 변화가 옵니다.
어떤 변화죠?
유목민 시절 중요했던 환대의 정신이 약화되기도 하고 기드온이나 입다 이야기에서 그런 모습이 좀 보이죠. 이동식 성소 대신 실로 같은 고정된 장소에 성소를 짓고 제사를 드리게 되죠. 앞서 아버지의 하느님이 가나안의 엘과 융합되었듯이 이제는 농경사회의 핵심 신인 풍요와 폭풍의 신 바알과 야훼가 혼동되거나 경쟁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아하, 바알 숭배와의 갈등이 시작되는군요.
네. 유명한 사사 기드온의 또 다른 이름이 여룹바알, 즉 바알이여 맞서 싸우소서라는 뜻이었다는 건 정말 상징적이죠.
신의 이름뿐만 아니라 제사 방식이나 성소의 모습까지 가나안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건 좀 놀라운데요. 제물을 통째로 태우는 번제, 올라라고 하죠. 그것도 가나안식이고 농경 축제들도 받아들이고 심지어 성소에 세우던 돌 기둥, 마세바, 나 나무 기둥 아세라, 그 가나안 여신 아세라의 상징이죠. 그런 것까지 사용했다는 거잖아요.
네, 심지어 레위인 중심의 제사장 제도 역시 가나안의 모델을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엘리아데가 지적하는 가장 흥미로운 아이러니는 바로 예언자 현상입니다.
예언자요?
네. 나중에 순수한 야훼 신앙을 외치면서 이런 혼합주의를 강력하게 비판하게 될 예언자들, 히브리어로 나빔이라고 하죠. 바로 이들 말입니다. 그런데 황홀경 상태에서 신의 메시지를 전하는 이런 예언 현상 자체가 사실은 가나안의 바알 숭배, 그들에게도 나빔이라는 예언자들이 있었죠. 또는 시리아 지역, 마리 문서에 나오는 아필룸, 무훔 같은 존재들에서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비판하는 그 현상조차도 영향을 받았다.
그렇죠. 즉, 예언자들이 되돌아가자고 외쳤던 그 순수한 야훼 신앙이란 것 자체가 사실은 그들이 비판했던 가나안 문화와의 길고 복잡한 투쟁과 융합, 그리고 창조적인 재해석 과정을 통해 이미 새롭게 형성된 결과물이었다는 거죠.
와, 정말 복잡하고 역설적이네요. 순수함을 외치는 행위의 뿌리조차 혼합적인 과정 속에 있었다는 거군요.
바로 그 점이 초기 이스라엘 종교 발전의 핵심적인 역동성이라고 엘리아데는 강조합니다. 야훼 신앙은 진공 상태에서 홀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주변 세계와의 끊임없는 대화와 갈등, 그리고 창조적 수용 속에서 살아 숨쉬며 진화해온 것입니다.
오늘은 미르차 엘리아데의 눈을 통해 창세기부터 사사시대까지 초기 이스라엘 종교의 형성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았습니다. 고대 신화들을 어떻게 자신들의 이야기로 재창조했는지, 또 아브라함의 믿음과 모세의 계시가 어떤 새로운 길을 열었는지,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의 치열한 만남이 또 어떻게 그들의 신앙을 뒤흔들고 변화시켰는지 살펴보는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어요.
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고정불변이 아니라 끊임없는 재해석과 변형에 있었습니다.
보편적인 신화가 한 민족의 구체적인 역사 이야기로 바뀌고 개인의 깊은 신앙이 공동체의 법과 제도로 발전하며 다른 문화와의 만남 속에서 갈등하고 융합하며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합니다.
네.
야훼 신앙은 고립된 섬이 아니라 거대한 종교와 문화의 바닷속에서 상호작용하며 그 모습을 갖추어 나간 것이죠.
오늘 이 탐구를 마무리하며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우리 자신의 믿음, 가치관, 혹은 뭐 문화적 관습들 안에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수많은 과거의 만남과 충돌, 그리고 재해석의 흔적들이 겹겹이 쌓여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 안에 이러한 역사의 지층들을 발견하고 이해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데 또 어떤 새로운 열쇠를 줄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